증인과 오세훈 시장과의 여론조사와 관련된 토론이 있었고, 즉 이기는 여론조사를 해달라는 취지의 부탁을 한 거고, 따라서 그런 조사가 필요하다라고 김한정 회장이 대신 에, 예를 들어 증인이 있는 예전에 속했던 그 회사의 계좌번호를 물으면서 접촉을 한 거다, 이렇게 봐도 되는 거죠.
맞습니다.
예.
맞고 내용이 조금 이제 그거 한데 대략적인 내용은 맞습니다.
네, 잠시만 제가 질의하니까요.
취지는.
자, 그런 다음에 이월 달에는 어, 증인은 김영선 전 의원 그리고 오세훈 시장과 구의동 장어집에서 만납니다. 맞습니까?
아까 송세프고 다 거기 김영선이 있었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러면 예, 마포 청국장집 빼고 김영선 전 의원이 분명한 목격자가 되겠네요.
예, 청국장집만 빼고. 거기 증언 다 합니다. 김영선 의원이 저하고 대질신문을 합니다. 두 번.
네.
내가 내 손으로 오세훈이를 잡아넣는구나 하면서 운 사람이 김영선입니다.
자, 좋습니다. 그리고 끝나고 나서 김한정 씨가 김한정 씨 별장에 증인은 방문한 적이 있죠. 그죠?
네.
당시에 그 별장에서 별장에서 왔다 갔다 하고 커피를 마시면서 증인은 야, 오세훈을 대통령 만들어주면 제주도 별장 내가 줄게 라는 취지의 말, 이야기를 들은 바 있죠.
아, 김한정 씨가 얘기하더라고요. 보니까 오세훈 시장님은 사모님하고 가족들이 거기서 많이 왔다 갔다 하셨더라고요. 사진도 많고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증인 제가 묻는 말에 대답해 주십시오.
네, 맞습니다.
대통령 당선시켜주면 당시 김한정 씨의 제주도 별장을 주겠다라는 취지로 이야기한 바가 있죠.
네. 네, 근데 저는 배신 배반형이라서 싫다고 그랬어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증인께서는 김종인 위원장을 잘 아시죠?
네.
김종인 위원장과 오세훈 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죠.
그럼요.
김종인 위원장 왈 오세훈은 컨트롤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죠.
아니요. 일월 칠일 날 이분이 조건부 출마를 해요.
그러면 예,
일월 십일일 날 김종인 위원장을 그 광화문의 아침, 아, 경, 경희궁의 아침인가?
네,
거기에서 광화문에 거기서 천오백이십일 호에서 만납니다. 그 네 시경에 만나거든요. 그러면서 오세훈이는 정치 끝났다.
네.
바보 같은 놈, 조건부 출마가 세상에 어디 있냐. 저런 멍청한 놈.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김종인 위원장이 그렇게 이야기했고, 예, 제가 또 질의하겠습니다.
예.
앞서 증인께서는 윤석열 김건희 씨와 관련해서 정치 공동체고 권한도 오 대 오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아니, 내가 누가, 누군지를 알아야 내가 뭐 지시를 받아서 지시 전달 보고인데 누가 오야가, 오야인지를 알아야 내가 그 지시를 따를 거 아닙니까?
그러, 그러니까요. 그 말, 증인이 이야기하신 거는 김건희 씨가 권한도 오 대 오다라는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김건희 씨의 내용을 따랐다, 이런 취지로 받아들여도 되는 거죠.
맞습니다.
예, 자, 그러면 증인께서는 김건희 씨가 공천권을 행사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 일을 수행한 것이네요.
그 당시에는 뭐 공천권이 아니, 아니고,
국정 운영의 절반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신 거죠.
아니, 그거 되고 나서는 저는 취임식만 가고 말았으니까 그렇게 될 거라고 알고 있었죠.
김건, 아니, 그 전에. 예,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세훈 시장이 증인에게 어, 거짓말을 누가 하는지 오늘 입증하자, 증명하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예.
오,
아니, 아파트 안 사줬잖아요.
김영선이하고 대질신문 다 안 했습니까? 본인이 아파트 안 사줘도 키 줘요. 어디서 사놨습니까? 누가 거짓말쟁입니까? 김영선 불러볼까요?
선거 때가 돼서 또 명태균 사건이 또 이렇게 발단이 되는 것 같습니다. 명태균 증인, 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재보궐 당시에 가장 마지막으로 오 시장과 만나거나 소통한 적이 언제입니까?
네, 여쭤. 그거는 제가 십일월 팔일 날 대질신문할 때 오세훈 시장이 그거를 기억을 못하고 있습니다.
한테 언제 얘기만 해주세요.
그때 사건이 하나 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본인 생각만 얘기하라 했으니까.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말씀을 안 드릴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면 서...
그러면 잠깐만 얘기해 주세요. 아, 잠깐만 묻는 말에만 대답을 해주세요. 그 이십일 년 이월 이십사일 이후 단절됐다는데 그거는 맞습니까?
거짓말입니다. 거짓말이고요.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예, 알았습니다.
이 선거철마다 이렇게 그런 식으로 매도하지 마십시오. 이분이 저를 고발한 겁니다.
알았습니다. 하여간 진, 묻는 말에 대답만 해주세요.
제가 고발했습니까? 근데 왜 자꾸 저, 제가 무슨 선거철에 나와서 뭘 한 것처럼 얘기합니까?
자, 잠깐만요.
제재를 한번 해주셔야 될까요?
증인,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네.
언성은 충분히, 할 이야기는 충분히 하시되, 언성은 평상시에, 예, 네, 그렇게 좀 해주십시오.
죄송합니다. 저 죄송합니다. 예, 이번 말일 날 집에서 쫓겨나야 돼요. 근데 이 국민의힘에 제가 안 도와준 사람 있습니까? 단 한 번 그 사람 차비를 줬습니까? 기름값을 줬습니까?
자, 네. 잠깐만요.
어떻게 나한테 뻔뻔스럽고 그렇게 얘기합니까?
문, 자, 증인.
내 김종인부터 다 얘기할까 여기서 오늘.
자, 증인.
어떻게 됐는지 공천 과정이나 물어보세요.
얘기하세요.
그 말을 막지 마시고
증인.
그냥 점잖게 그냥 이야기만 하고 갈게요.
네, 네. 네. 묻는
자,
국민들이 궁금한 게 많지 않습니까?
말을 중심으로 해서, 네, 네. 묻는 말을 중심으로 해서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선거에서 어떻게 오세훈 시장한테 도움을 주고 판을 짰다는 건지 간단하게 얘기해 주세요.
그거는 지상욱 원장하고 김종인 위원장하고 저하고 휴대폰에 보면 다 나옵니다.
다 나와야 합니까?
예, 다 나오고 검찰이 다 확인했고요.
예, 알았습니다. 예, 알았어요.
네, 그 백여 명이 넘는 사람 조사 다 받아 다 증언했습니다.
아니, 알았습니다.
네, 네,
묻는 말에 대답해 주시고. 이월 이후에도 여론조사 내용을 김종인 당시 비대위원장과 지상욱 여의도 연구원장에 보냈다고 했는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이와 관련 오세훈 시장이랑 통화나 카톡 답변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통화했고요. 만나서 얘기했습니다.
그때 날짜를 기억하십니까?
그거는 제가 말씀드린 오세훈 시장이 거짓말 할 거니까 제가 분명히 십일월 팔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증거가 있어요?
제가 말하는 거는 그거는 증언일 거고요. 전문 증거라 하고요. 휴대폰에 다 남아있습니다. 이분이 휴대폰을 다 제시를 했었어요. 나는 왜 휴, 이분이 휴대폰을 바보처럼 다 냈는지를 모르겠어요.
예, 알았습니다. 예.
거기에 다 나와 있어요.
근데 오세훈 후보를 돕기 위해서라면 왜 당사자에게 안 주고 또 김종인 비대위원장과 저 지상욱 원장에게 줬다고 했는데 그건 왜 그렇습니까?
강철원이가 하지 않습니까? 여론조사는 제 회사가 아니라니까요.
왜 자꾸 여론조사를 저 회사라고 얘기합니까?
그러면
그거 자체가 모순이잖아요.
근데 대한민국 국민이 다 그렇게 알고 있네요.
그렇게 매도를 했으니까 제가 옆에 안 잡혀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근데 알겠습니다.
특검에서 왜 저 기소 안 합니까? 그러니까 제발 그런 식으로 자꾸 여기까지 와서 아니라고 하는데 계속 지금 하자.
그건 특검에 가서 얘기해.
제 기소됐습니까?
자, 질문하는 것만 답변해, 답변해 주세요.
네.
근데 당사자인 오세훈 시장이나 캠프 관계자는 보지 못한 여론조사를 왜 다른 사람한테 주고 왜 대금은 삼자에게
제가 말씀, 죄송한데 제가 말씀드리면 저는 이분한테 물어봤습니다.
받습니까?
처음에.
증인이 오세훈 시장한테 돈을 빌리러 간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오세훈 시장은
제가요? 오세훈 시장이 저한테 빌리러 간다 얘기했죠.
정치자금법에 연연할 필요가 없는데 그 돈을 빌리러 간다고 했겠냐, 이 말을 물어보는 겁니다.
네, 제가 검찰 처음 조사할 때
그리고 예비후보 등록을 하면 정치자금, 선거자금 들어온 걸로 여론조사 비용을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우리 오세훈 시장은 비용 상한액 삼십사억 가운데 이십팔억 오천만 원을 사용을 했어요. 칠억 삼천만 원이 남아 있습니다. 선거 비용을 쓸 돈이. 여론조사 비용도 거기서 줄 수가 있어요. 그런데 굳이 삼천만 원을 빌리러 갈 필요도 없고 그 전이라면 개인 돈으로 또 여론조사 비용을 댈 수가 있는데 왜 돈을 빌리러 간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겠냐. 또 오세훈 시장의 성격상 남한테 돈을 빌리고 또 우리 증인한테 아파트를 준다? 이건 정말 기가 막힌 일입니다, 이게.
제가 볼 때는 본인의 지금 갖고 있는 그냥 생각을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런 소리를 정치인이 할 사람이 여기 국회의원 중에도 하나도 없고 그걸 누가 그렇게 얘기를 합니까?
아, 또 김영선 의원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그분이 끌고 갔는데 그날도 송세프 간 것도 나는 아, 안 만나겠다고 그랬어요. 난 창원 가야 된다. 문자가 다 있어요. 근데 이분이 캐치코까지 해서 계속 전화해서 만나고 가시죠.
그래서 자, 끝나고 얘기하세요.
만나고 가시죠. 계속 얘기했어요. 오세훈이가.
끝나고. 오세훈 시장은 이천사 년도에 총선 불출마까지 하면서 일명 오세훈법이라는 것도 만들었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존경하는 박덕흠 의원님, 존경하는 박덕흠 의원님, 제가 오세훈 시장이 왜 그렇게 발언한 것까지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있는 사실을 그대로 얘기한 거고요. 제가 그러면 더 얘기할까요? 김영선 의원은 결혼을 안 했습니다. 그죠? 올드미스죠? 나는 오세훈 시장하고 주고받은 걸 봤어요. 예. 그러면 안 돼요, 오세훈 시장이 김영선 의원한테. 내가 여기서 진짜 다 까발릴까요? 검찰이 나한테 제시한 게 뭔지 아세요? 그러니까 하지 마세요. 남의 명예를 실추하기 싫습니다. 오세훈 시장 얘기해보세요. 김영선 의원이 뭘 벌는지 매일.
어, 그 오늘 이제 기억의 차이 뭐 여러분들이 질문을 해주셨는데 증인 그 제가 오늘 좀 놀란 건 아주 구체적으로 다 기억, 식당 이름, 뭐 장소, 날짜를 다 기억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어 근데 이제 이건 확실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우리 오세훈 시장님께서는 한 번 만났다는 겁니다. 근데 그 뭐냐 우리 증인께서는 일곱 번, 여섯 번, 일곱 번 만났다는 거죠.
네. 네. 거기에 증인이 다 있습니다.
이건 아 그럼 나머지 일곱 번 여기 하는데 그 혹시 김영선 의원이 함께 동석한 게 몇 회인지도
증거자료 다 있고. 네, 동석했고, 거기 저 뭐야, 청국장에서는 이분이 먼저 가세요.
음.
그때 전 시의원이 지금 자꾸 오해하시는데 오세훈 시장은 그 당시에요. 경선들 통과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나경원한테.
음.
자기가 무슨 선거 보전을 받습니까? 그 당시에 십 년을 그래 됐는데 나한테 살려달라고 울었어요.
예, 그래서 예, 김영 음. 자, 그래서 김영선 의원이 그렇게 서로 주장이 다르잖아요.
말이 안 되는 얘기를 자꾸. 아, 김영선 의원 다 자백했어요. 자기가 울면서 내가 오세훈이를 잡아넣는구나.
예, 예, 예.
그리고 거기서 울었어요.
그래서 그러면 몇 번, 몇 번, 한 일곱 번 중에 적어도 몇 차례는 김영선 의원이 동석했다는 거죠?
누가요? 김영선이 다 있었어요. 왜냐면 김영선이 이분한테 계속 문자를 보내요.
예, 예,
문자 보내고 뭐 하고. 아니, 저한테 제가 이런 얘기 해도 될까요? 개인적으로? 아, 연애 편지가 나와요, 거기.
예, 아니, 예,
내보고 그걸 보고 검사가 이게 내용이 뭐냐고 물어봐요.
예.
예?
자, 또 다,
아니, 그 올드미스가 그렇게 사모해가 그렇게 오세훈이를 만들려고 그렇게 도와줬는데, 예?
예. 자, 자, 그럼,
내가, 내가 얘를 왜
자, 자, 자.
자, 증인.
도와줍니까?
자.
자.
보니까 이제 국민의힘의 김영선 의원, 그 다음에 오세훈 시장 후보, 그 다음에 대통령 후보고 대통령까지 되신 윤석열 대통령, 또 김건희 여사 이런 쪽하고 접촉하신 게 팩트인 것 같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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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촉한 게 아니고 그 사람 찾아왔다니까요. 자꾸 내가 무슨 접촉을 해갖고. 그랬으면은 요 서울시 가갖고, 아니 이분이 막말로 서울시장 돼갖고 서울시청 구경이나 한번 시켜주고 구내식당에서 밥 한 끼 잤어봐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내가 어떤 놈인데 말 한마디 하겠어요?
네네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내가 오, 홍준표, 오세훈 아홉 번, 여덟 번 뭐 막 고발했는데 단 한 번도 고발 안 합니다. 왠지 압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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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 얘기는 차차 하시고요.
아니 쫀쫀하고 가서 가서 승질하면 내고 사과하면 끝나지. 그걸 봐서 고소를 해요.
자, 국민들이 궁금해할 수 있는 국정감사 자리니까 조금 자제하시고요.
아이고 머스마 자식이 추죽 끌어.
근데 저희가 볼 때 또 좀 불편한 것이 구속된 이후에 또 특히 또 계엄 탄핵 정국이 진행되면서는 민주당에 급속히 연락을 하신 거예요?
예. 예. 네. 예. 제가 연락한 게 아니고 내가 어떻게 연락해? 교도소에 있어요.
아니, 들어가시기 전에 박주민 의원한테 연락하셨다면서요?
아, 연락하는 방법을 좀 가르쳐 주세요. 누구한테요?
박주민 의원한테.
그거는 구속되기 이틀 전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때
아, 그거는 왜냐면요. 국민의힘에서 마구자, 제가 대통령실에 정, 정진석이하고 이 사건과 관련돼서 대통령한테 윤한홍이가 이거 자기가 정리하겠습니다.
자자자 그거보다 제가 이걸 좀 물을게요.
점점식 의원이 어떻게 얘기하는지 압니까?
구속되기 전에 그러니까 팩트만 정리하시자고요.
아, 국민의힘이 나보고 사기꾼이라고 그러고 잡아놓으려고 그랬잖아요.
박주민 의원 연락하셨고 저 위원장님 말을 못하게 저 되겠습니다.
예, 말씀해 주세요. 예, 죄송해요.
구속되시기 이틀 전에 촉이 좋으시다 그랬잖아요, 아까.
예.
그래서 박주민 의원한테 연락을 하신 거고.
한 달 안에 망했잖아요.
예.
예.
근데 그 이후에 또 민주당 의원들이 계속 접촉하신 것도 팩트잖아요?
아, 그분이 왔다니까 다들요. 오는 사람들.
아, 그러니까 박범계 우리 아까 사유는 다르지만 어떤 사유지만 다른 사유라 하지만 한병도 의원도 가셨고 또 그다음에 또 지금 변호사도 없고 공공하신 처지니까 민주당에서 또 그 예전에 이화영 부지사 변호했던 김광민 도의원 변호사도 내려가서 돕겠다 했고 이런 접촉들이 연쇄적으로 벌어져요.
아니, 독방에 앉아 있어 보세요. 면회 온다는 사람 반반가운가. 예.
지난 겨울에.
그러면 김소연 변호사는 도대체 어디 당입니까?
그분 민주당이죠.
그러니까 저는 오는 사람, 아니 독방에 영 점 칠 평에 앉아 있어 보세요. 면회 온다 그러면 가갖고 바람 쐬고, 예?
아니 심정은 이해해요. 제 심정 갖고 뭐라 하는 게 아니라 시점별로 이렇게 벌어졌기 때문에.
그냥 다 만난 거예요, 그냥. 그리고 그 사람이 이화영 변호사인지 몰라요, 저는 원래.
예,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촉이 좋으신지 뭔지 모르지만 결론적으로 다 더해놓고 보면 권력의 향배를 쫓아서 본인이 움직인 흔적이 나와요.
예. 예. 권력의 항배 같으면 취임식 보고 내려오겠습니까? 박안수, 제가, 제가 오관왕이에요. 이야기할까요? 네. 오관왕인데 이야기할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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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그건 또 나중에 얘기하시고요. 나중에 시간 있으니까 하나 이제 저희가 이거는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저희가 이런 민주당 접촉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국민의힘 접촉도 다 얘기했습니다.
아니, 김소연 변호사하고 맨날 놀았다니까요, 거기 와서.
아, 알겠어요.
근데 왜 그 김소연이는 그, 김소연은 그러면 민주당 정의당입니까?
예. 근데 아니 이거는 진짜.
전 시장님, 작년에 제가 시장님께 질문했어요. 명태균 증인 관련해서 이천이십일 년 서울시장 보궐선거 당시에 명태균 씨가 오세훈 시장 당선에 지대한 영향을 줬다는 주장이 있는데 어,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 이렇게 예, 물었어요. 기억나시죠?
기억이 솔직히 안 납니다.
<laughs> 아, 그래요? 기억이 나실 텐데. 그때 뭐라고 대답하셨냐면 사실이 아니다. 법적 책임을 묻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예, 명태균 증인.
네.
예. 그 명태균 증인이 도와서 오세훈 시장이 이천이십일 년 보궐선거에 당선된 거 맞나요? 예, 아니요라.
안철수 단일화부터 해서요, 그 사람 그거 한 거부터 다 제가 짰습니다.
네. 네.
김종인 위원장이 물어보셔서 삼월 오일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당선되도록 한 역할을 본인이 네. 했다고 주장하시는 거죠?
거기에 제 페이스북에도 예전에 다 올려놨고요. 그 다음에 김종인, 그 다음에 지상욱, 예, 그 자료가 다 있습니다.
네. 짧게 그냥 얘기하십시오. 예. 근데 오세훈 시장은 그렇게 다 얘기를 안 하네요.
아파트 사줬다는 말도 아, 기억이 안 난다는데요.
명태균, 명태균 씨는 거짓말에 굉장히 능한 사람이고 자기는 도와, 명태균 씨가 도와주지 않아도 충분히 당선될 수 있다라는 취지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개표 상황에서 그 조은희 의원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네.
네 명이 있었어요. 근데 자기들이 오세훈 시장 밑에 있었잖아요.
네.
오신환 씨하고 두 사람이 단일화 안 해줘서 미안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데 오세훈 시장이 아, 한 달만 더 일찍 나왔으면 내가.
네.
그리고 나경원 의원은요, 아니 사무실 계약하는데 왜 이렇게 빨리 개표를 안 해? 사무실 계약하러 가야 되는데. 그게 조해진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예, 어쨌든 본인이 도와서 당선이 됐다라고 지금 주장하시는 거고요.
아니 그 문자가 다 나옵니다.
네.
예.
그 오, 오세훈 시장 처음 만났을 때 우리 명태균 증인께서 시장 할래요, 대통령 할래요 이렇게 물었다고 예 하시는데 이때 오세훈 시장의 반응이 나한테 말도 똑바로 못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예. 네. 예.
기억나시죠? 오세훈 시장이 네.
아니, 자기가 십 년 동안 떨어졌는데 거기다 고민정한테 그것도 줬어요.
네.
그 상황에서 자기가 뭐 하겠다 그러면 사람이 안 웃겠습니까?
그것을 오세훈 시장은 자기는 그런 기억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신데 <laughs> 맞는 거죠?
아, 지금도 기억이 없다잖아요. 작년 거도. 예.
그 지금 여러 차례 나는 오세훈 시장을 도울 생각이 없었는데 뭐 김영선 의원이 정말 부탁해서 그리고 도운 것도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러 가지 말씀 가운데 김종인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오세훈 서울시장을 만들라고 했다 이런 발언도 하신 적이 있어요. 사실인가요?
김정희 위원장이 그거는요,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김, 김종인 위원장이 처음에 오세훈이가 어떻게 되냐고 저한테 얘기해.
짧게 해주세요. 짧게. 예.
그 바보 같은 멍청한 그, 그 이야기가 나와요. 일월 십일일 날입니다.
네.
예, 그래서 정진석 씨가 뭐 발언했는지 제가 지금 뭐 시간이 없다 하시니까 내가 다 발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어쨌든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그런 오히려 김종인 위원장을 설득시켜서 아 그래서 네 본인이 설득해서 오, 결국은 예 알았습니다.
제가 설득을 시켰습니다. 김종인 위원장은. 왜냐하면 나경원은 그때 안철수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구조상. 예. 아니, 본인이 안철수한테 그게 안 되니까 자기가 조건부 출마까지 했지 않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예.
결국은 어쨌든 명태균 증인이 오세훈 시장을 만든 거네요. 증인의 얘기에 의하면.
아, 그러면 일월 사일 날 가지 않습니까?
예. 배신감이 크시겠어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사일 날 나경원이한테 가서 단일화하자고 나경원한테 양보 좀 해달라고 그래서 그, 거기서 튕기지 않습니까?
예. 네. 그 과정에서 이제 여론조사 아, 조작도 일부 있었고, 그리고 요, 여론조사 비용을 제대로 받지 못한 부분들도 있었죠.
본인이. 예. 예. 저는 비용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여론조사가 제 회사가 아닙니다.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예.
그, 저 피피티 한번 보여주세요. 지난 사월 삼십일 날 에, 오 시장이 증인에게 보내는 페이스북 메시지를 이렇게 작성을 했어요.
예.
왜 안 됩니까? 피티가 있을 텐데. 예, 어쨌든 제가 읽을게요. 내용에 보면 허무맹랑한 거짓 주장을 늘어놓는 모습에 측은함을 느낀다. 특정 정치 세력이 바라는 바를 충실히 수행함으로써 형사처벌을 감경하거나 형의 집행을 면제받으려는 시도가 당장은 매우 실효성 있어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 이런 류의 발언을 했습니다.
네.
이것에 대해서 짧게 한마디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오세훈 시장하고 그렇게 오랜 관계가 아닙니다. 자기 입장이 그래서 그렇게 할 수는 있지만 어떻게 김영선하고 이십 년이 넘었지 않습니까? 제가 나와서 보니까 김영선 저하고 사기꾼이라고 했습니다. 김영선 의원은 오세훈을 위해서 어떻게 한 줄 아십니까?
우선 오세훈 시장께 묻겠습니다. 그 이제 증언에 의하면 증언에 의하면 명태균 어, 증인으로부터 선거를 도움을 받은 것으로 말씀하시는데 선거 도움을 받으셨습니까?
선거 도움 받은 거 없습니다.
네, 받은 거 없으시고요. 어, 받은 거 없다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그 언론 보도에 의하면 명태균, 명태균 증인을 지칭해서 사기꾼 또는 정치 사냥꾼이라고 얘기한 적은 있죠.
저에게 줬다고 명태균 씨 측이 주장하는 열두 번의 미공표 여론조사는 저희에게 들어온 적도 없고 저희 선거 전략을 짜는데 활용된 바도 없습니다. 오늘 아까 진술하는 거 보니까 전부 다 김종인, 지상욱 갖다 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아니, 제가, 드- 아니, 제가, 제가 질문한 것은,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시, 시장님. 그 사기꾼 또는 정치 사냥꾼이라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까? 언론 보도는 저희 봤는데.
뭐 그런 취지로 얘기한 것 같습니다.
예, 예. 명태균 증인께 묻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방금 전 오세훈 시장께서는 어, 도움을 받은 적이 없다. 이렇게.
위증하셨네요.
예.
네.
어떻게 도, 어떻게 도와주셨습니까?
그 내용이 길어요.
음, 짧게, 예, 짧게 몇 가지만.
그래서 제가 페이스북에다가 이해를 못해서 안철수하고 단일화부터 해서 그 작전을 다 짜고 그게 지상욱하고 다 나오고요.
세, 예,
이분이 여론조사와 관련 자기 받은 게 없다는데 제가 오세훈 시장을 만나러 가면서 오세훈 통화하고요.
예, 음,
문자 보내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강혜경하고 그 다음에 강혜경이하고 서명훈이하고 보내서 내가 빨리 그 해서 그 통계표 오십만 원 주고 서명훈이한테 빨리 그거 해라. 그래서 서명훈이가 그 부분이 좀 부족하다 해서 아, 그럼 알바라도 구해라. 오세훈 시장 기다리고 있다. 다 나와요.
네, 알겠습니다.
예.
그,
고맙네요. 제가 볼 때 질문 잘하셔서 위증했네요.
예, 명태균 증인, 예, 몇 번 만나셨어요?
예. 답변 안 하실 줄 알았는데.
오세훈 시장을?
저는 제가 정확하게 제가 구속되니까 내가 말하는 것은 진실이 아니에요.
예, 예, 예,
내가 기억하고 입증해야 그게 진실인데 내가 입증하고 증인이 있는 게 일곱 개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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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개다.
네.
그것 말고도 더 있다.
그거는 제가 얘기해봐야 제가 입증 못하면 제가 진술의 신뢰성이 없더라고요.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구속돼 보니까.
예,
그래서 제가 증인을 세울 수 있고 문자가 있고 주고받은 게 있고 환 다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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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게 일곱 건이에요. 네.
그 증인께서는 선거에 도와줬는데 사기꾼, 정치 사냥꾼 취급받으셔서 매우 화나신 거죠?
네. 예. 아니, 그럴 수 있어요. 자기가 뭐 자기 위치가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예,
아, 세상에 나를 어떻게 고발을 해요.
예, 네, 알겠, 네, 알겠습니다.
배은망덕도 유분수지. 그 금승화도 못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사기꾼이 뭘 사기를 쳤어요? 내가 이득 본 게 있어요?
예.
네. 오늘 증언하신 내용 중에서 김영선 의원이 검찰에서 내 손으로 오세훈을 잡아넣는구나 하며 울면서 자백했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 자백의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네, 해 주시고요.
처음에 나 부정했었어요.
그다음에 김영선 의원이 오세훈 시장에게 어떻게 했는지 아느냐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뭐 밝힐 수 있는 내용이 있으면 어떤 내용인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아까 화가 좀 나서 그런 거는 개인 신상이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국민의힘의 일을 하면서 도와주면서 단 한 개도 이익이나 여러 가지 받은 게 아무것도 안 나왔으니까 여기 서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무슨 사기꾼입니까? 누굴 기망해서 돈을 받았습니까? 또 김영선 의원이 계속 침묵으로 일관합니다. 그래서 반기문 총장을 만나서요. 그날 내려와서 나는 택시를 타고 가자고 자기는 걸어가야 된다고 중국집에 가요. 근데 그 사 년 전에 그 중국집에 김영선 씨가 카드 끌은 카드 색깔이 진한 자주빛입니다. 제가 교도소에 있어 너무 억울하니까요. 모든 게 기억이 다 나더라고요. 예. 그리고 어딜 가냐면요. 그 저 일월 삼십일 날 그 고흥 바닥장을 하고 가요. 그래서 그날 십만 사천 원을 결제하세요. 홍준, 저 오세훈 시장님께서. 그때 주인이 뭘 들고 오냐, 맥주 카스 두 병을 들고 옵니다. 그게 김영선이 뭐라고 그러냐면, 김영선 의원이 테라로 바꿔주세요. 예. 제가 말씀드린 모든 기억이 다 나더라고. 너무 억울하니까. 예. 그래서 그리고 김영선 의원이 우리 오세훈 시장한테 보낸 거는요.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려서 너무 화가 나서요. 저도 보고 저보고 검사가 이거를 해독을 해달랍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고. 그러니까 그건 오세훈 시장이 더 잘할 겁니다. 왜 전화기를 냈는지 나는 이해가 안 가요.